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세타퓨엘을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세타퓨엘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66.20K, 최저가 64.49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5.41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타퓨엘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타 블록체인은 동영상 기반의 플랫폼으로 공유를 위한 분산형 비디오 전송 네트워크입니다. 이 플랫폼은 세타 토큰과 세타퓨엘의 두 가지 토큰을 발행하고 있으며, 세타 토큰은 세타의 플랫폼에서 기본이 되는 유틸리티 토큰이지만 보안과 staking 등에 사용되며 그 유통량이 점점 감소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세타퓨엘은 매일 수백만 건 이상의 동영상 거래를 처리하기 위해서 높은 유동성이 동반이 되며, 따라서 초기에는 1억 개의 세타 토큰을 발행한 이후에 보유자를 대상으로 airdrop을 실시하여 세타 토큰 한 개당 5개의 세타퓨엘을 분배하였습니다. 세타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최초의 분산 비디오 스트리밍 및 전송을 제공하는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으로, 비디오가 스트리밍을 하는 데 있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며, 특히 중복된 컴퓨터와 대역폭을 공유하여 이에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자원의 낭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트리밍 시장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시장으로 신생 넷플릭스의 주가가 고공행진하면서 고객을 유치하기도 하고 서비스를 하지 않던 애플에서도 반격을 하는 등 큰 시장으로 성장하는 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세타퓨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세타퓨엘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세타퓨엘은 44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 1위가 업비트 25.6%, 2위가 UEEX 18.5%, 바이낸스는 18.5% 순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뭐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거래가 되고 있고 이 상위 4개 거래소에서 대략적으로 한 70%가 넘는 그런 거래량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4개 거래소에 의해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2019년도에 상장이 됐고요. 그래서 큰 이슈 없이 올라갔던 코인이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2023년도 들어와서 추세를 끌어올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전고점을 뚫어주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한 번에 급등이 나오면서 전 고점을 가볍게 뚫어줬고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163원 라인까지 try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상승 후에 바로 뱉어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지금은 추세가 이탈이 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걱정까지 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저점 구간에서 구름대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급등 후에 상승 랠리를 탔고 상승 랠리 후에 131원 라인에 지지 후 하지 못하면서 빠지는 모습, 그리고 나서 99.73원 라인을 지지 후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 163원은 뚫어주질 못하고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저점 구간이죠. 저점 구간은 그래도 끌어올리는 움직임을 보였고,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지지하는 구간이 나왔고 좀 빼버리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 바로 이 구름대를 지켜주질 못한다. 이 구름대를 지켜주지 못할 때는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만에 하나 이탈되는 모습이 나오면 실망 매물들이 쏟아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름대 꼭 기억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대신에 지지 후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 163원 라인도 돌파하는 움직임 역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한 번에 당연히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모아간다. 그리고 평단가 조절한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땐 우선 1차적으로 전 고점 라인에서 1차 목표가를 꼭 잡아주시고 그 다음 고점에서 2차, 3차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세타퓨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세타퓨엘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세타퓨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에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